삼성전자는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체입니다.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현재 어제와 같은 오만 삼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대비 변화 없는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팔만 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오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삼천칠백구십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오백이십칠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삼성전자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천육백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기관은 구백삼십칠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천육백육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가장 많은 삼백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가장 많은 오백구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십일 점 구구 퍼센트에서 약 사십구 점 삼팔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약 오십이 점 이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약 사십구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백칠십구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이백일 조 대비 약 삼십팔 점 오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오십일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십구 조 대비 약 칠십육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팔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십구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십이 조 대비 약 칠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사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.
삼성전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팔 점 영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 점 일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칠 점 칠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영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삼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구 점 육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구 점 삼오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삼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.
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삼백이십일조 칠천칠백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백칠십구조 육천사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오십일조 육천삼백삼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십구조 구천칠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전자에 대해 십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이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칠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구만 천팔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구만 오천오백 원에서 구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칠만 삼천이백 원에서 오만 삼천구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육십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삼성전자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